손자, 손녀에게 줄 선물을 가지러 밖으로 나갑니다. 선물 준다는 말에 손자가 현관문을 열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목소리가 크다.
땀이 떡 안 먹어?
맛있어, 먹어.
근데 나갈 거 같지? 같이 나갈 거야,
손녀 해담이 할아버지가 여기 있으란 말에 기분이 언짢습니다.
아니, 우리는 해담이는 갔다 올게.
가고 싶어서?
해담이도 같이 가고 구경하고 싶어?
해담이도 함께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이거 먹어, 맛있는 거 먹어, 이거.
혼자서는 안
같습니다.
안 돼, 안 돼. 아빠랑 갔다 올까? 그러면 같이 구경하고 올까?
같이 구경하고 와, 그러면.
해담이도 같이 선물이 있는 곳으로 갑니다.
갔다 올게요.
그다음에 갔다 와.
선물 준다는 말에 손자, 손녀가 기분이 좋습니다.
아유, 이야, 이야. 가자.
이야, 이게 할아버지 택시야.
손자, 손녀와 함께 사진을 찍습니다.
야, 손 올리고, 야.
자, 하나, 둘, 셋.
멋진 포즈로 사진을 찍었습니다.
됐어? 다시.
됐다, 됐다, 됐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차 문을 열자 선물이 있습니다.
선물 있다. 그거다. 이야.
어?
우와, 이게 하늘을 날아다니는 거야. 와. 그렇지.
다 왔다, 다 왔다. 자, 나가자. 나가자.
뭐야, 그게?
가방에 놔.
어때? 마음에 들었어?
아, 저 이제 아빠 보고 해달라.
어린이용 드론입니다. 아직도 드론이 궁금합니다.
할아버지가 뜯었어. 이야. 다 돼 있는 거야. 뜯어갖고.
조금 후 드론 비행에 깜짝 놀랄 겁니다.
날려갖고,
무심코 던져봤습니다.
아니야, 이제. 오, 날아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우와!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우와!
이렇게 하고 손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드론 비행에 신이 났습니다.
살살 이렇게. 그러네.
손자, 손녀가 기쁘게 노는 모습에 마음이 흡족합니다.
어디로 가? 내려와. 나한테 와.
제주도에 사는 손자, 손녀에게도 드론을 하나 사 주었습니다. 할아버지의 어린이날 선물 시청 감사합니다.
내 주요.